좀 까다롭네.
정산!
오겠지.
암수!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나랑 다 흔들리지 마.
지겹지도 않네. 칼라드 볼드! 레이스 온! 망칠 곳은 없다. I am Unlimited Blade Works! 정산! 암수!
모두를 괴롭히지 마. 살살할게. 우, 힘내볼까? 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흔들리지 마.
내 차례인가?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날 좀 재밌게 해줘. 자극 좀 줘봐.
우, 힘내볼까?
칼라드 볼드! 레이스 온!
나쁜 놈! 드리블 선생님은
응, 저기도 추가됐어.
나랑 다 놀자! 흔들리지 마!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오겠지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칼라드 볼드! 레이스 온! I am the Unlimited Blade Works! 암수!